유명 브랜드의 제품일수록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흠이 없도록 힘을 씁니다. 하나님은 유명 브랜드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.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최고요, 최선이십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성호를 더럽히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매사에 처음부터 마지막 행동에 이르기까지 최선, 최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. 사랑하는 이여, 세상은 내 삶을 곧 하나님의 모습으로 생각합니다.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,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. 고린도후서 7장 1절.